소식 발행위원회 대표를 맡게 된 최석영입니다. 저희가 운봉 지리산문학회를 하고 있는데요. 지리산문학회를 모일 때마다 이 지역신문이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이 적은 인원은 추진할 수가 없어서 뜻만 있었는데 뜻을 같이 하신 분들이 많이 모이게 돼서 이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앞으로 우리 운봉 소식지가 소식이 운봉의 지역을 정보를 서로 공유하고 또 협력하고 도와서 우리 운봉이 살기 좋고 평화로운 그런 동네가 되는데 한 일익을 담당하고 싶습니다. 운봉 소식은 종이로도 발간이 되고 인터넷으로도 발간이 되기 때문에 출향민이라든가 또 지역민 모두가 한자리에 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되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아.